주기적으로 영상을 받아보고 싶으시다면 구독하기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안녕하세요. 게임 채널 로직캐스트의 알로직입니다. 오늘은 외국 오버워치 레딧에서 지금 입소문을 타고 있는 어, 스물일곱 번째 새로운 영웅에 대한 떡밥에 관한 이야기인데요. 꽤나 흥미로운 소재라서 한번 찾아봤습니다. 작년 삼월 오리사, 칠월 둠피스트, 십일월 모이라 순서대로 출시가 되고 다시 삼월에 신영웅이 출시될 가능성이 높아졌는데요. 이에 관해서 이제 오버워치 인게임 맵 곳곳에 힌트가 뿌려져 있다고 합니다. 재작년에 제일 먼저 출시되었던 아나, 아나를 이제 솜브라로 오해하고 있던 많은 분들이 그 당시에는 어, 솜브라와 랴오라는 캐릭터가 오버워치의 원년 멤버고 새로운 영웅으로 출시가 될 것이다 라고 추측을 많이 했었는데요. 뭐 아시는 대로 우리가 추측했던 솜브라는 아나라는 이름으로 출시가 되었고 랴오라는 영웅은 아직 출시가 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이번 설날 이벤트 때 리장타워 맵이 업데이트가 되었다고 하는데요. 이게 그 문제의 사진입니다. 원래는 평범한 의자와 책상이 있던 맵이었는데 이번 업데이트 이후 휠체어로 바뀌었다고 하네요. 아무 이유 없이 맵을 바꾼 적이 없는 블리자드로서 이 휠체어는 분명히 신영웅과 관련이 있다고 보입니다. 이것 말고도 다른 맵에 퍼져 있는 이제 힌트들을 한번 봐보자면, 제일 먼저 할리우드에서 확인할 수 있는 이 슬레이트에는 공삼, 이공, 이칠이라고 적혀져 있는데 스물일곱 번째 영웅이 삼월 이십일 날 공개가 될 것이다 라고 이제 유추를 해볼 수가 있습니다. 뭐 저거 하나 정도로 그렇게 추측하는 건 솔직히 뭐 섣부른 추측이 아니냐라고 이제 할 수가 있는데, 쓰레기촌에도 비슷한 힌트가 있는데요. 이 자동차 번호판을 보시면은 엘 공삼 그 다음에 대시하고 이공 제이라고 적혀져 있습니다. 똑같이 공삼이공이라니 좀 수상하죠. 앞에 L과 뒤에 J는 뭐 랴오의 이름과 성을 암시한다고도 이제 추측을 해볼 수가 있는데요. 작년 오리사가 삼월 초에 테스트 서버에 추가가 되었고 삼월 후반에 정식 출시가 되었다는 점을 보면은 이 신영웅도 삼월 초에 테섭에 추가되고 이십일 날 정식 출시가 된다고 추측이 가능하겠네요. 리장타워에 이제 평범한 의자가 휠체어로 바뀌었다는 점, 쓰레기촌과 할리우드에 삼월 이십일이라는 날짜를 암시하는 듯한 힌트들을 보자면 신영웅은 중국계든 아니면 이번에 새로 추가된 아유타야 맵이 태국 맵인 만큼 태국 출신이든 아시아계 영웅이면은 틀림이 없고, 아마 다리가 불편해서 휠체어를 타고 다닐 만한 오버워치의 원년 멤버 중 한 명이 아닐까 생각이 됩니다. 네, 지금까지 게임 채널 로직캐스트의 알로직이었고요. 이 영상이 재밌었다면 좋아요 버튼 그리고 채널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그랜드마스터의 게임 플레이도 많이 찾아봐 주세요. 감사합니다.